아, 요한 삼서는요, 요한이 교회를 향해서 축복하고 또 아, 요한이 편지를 쓴 사람, 그리고 요한의 편지를 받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진리와 사랑을 행하는 사람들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칭찬하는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한 삼서는 개인에게 쓴 편지인데 오늘 본문을 보면은요, 이름이 나와요. 수신인이 누굽니까? 바로 가이오라는 사람이죠. 네, 이 성도에게 요한이 편지를 썼습니다. 근데 우리가 묵상한 요한 이서에서도 우리가 살펴봤지만 요한은요, 성도들이 진리 안에서 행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너무 기뻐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본문을 보면 요한에게 이런 기쁨을 주는 성도가 바로 가이오라는 사람이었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지금, 어, 요한 삼서 이 짧은, 어, 말씀이고 그리고 이 시작하는 인사이지만 여기에는 우리 교회에 정말 중요한, 어, 그런 내용이, 교훈이 담겨져 있지요. 어, 우리가 진리에서 행하고 서로 사랑할 때에 누가 기뻐하시겠습니까? 그렇죠. 하나님 아버지께서 참 기뻐하실 거예요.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말씀을 보니까 지금 이 요한이 사역하고 있는 이 교회에 어떤 사람들이 판을 치고 있었죠? 영지주의자들이 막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뭐라 그랬죠? 육은 악하고 영은 선하고, 이렇게 이분법으로 나눠가지고 이상한 얘기들을 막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어, 그 다른 이방 나라들 막 사상들, 문화들 이런 것들이 막 섞여 들어와가지고 그 얘기들을 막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이 시대에 재밌는 얘기가 뭡니까? 어떤 얘기가 재밌어요? 사랑하는 성도님, 이거 재밌는 얘기가, 지금 사람들이 어떤 얘기를 좋아하는가, 재밌는 얘기가 뭔가를 알고 싶으시면은요, 드라마를 보시면 돼요. 어떤 드라마가 인기가 좋은가를 잘 보세요. 요즘 나오는 드라마들, 불륜, 그렇죠? 예, 돈, 그렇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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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박, 그렇죠? 막 이런 것들이 사람들 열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요새 제가 인터넷 기사를 봤는데요. 뭐 카지노라는 드라마가 한국에서 만들었는데 그게 아주 뭐 그냥 뭐, 뭐 그냥 막 이렇게 뜬대요. 카지노 뭐 하는 거예요? 그렇죠. <laughs> 노름하고 뭐 돈 뭐 뺏고 뭐 그냥 뭐 막 사람 죽이고 막 이런 거예요. 사람들이 왜 이런 게 사람들이 좋아하고 재밌어 할까요? 네. 자극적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우리 교회나 여러분의 가정이나 여러분이 함께하고 있는 곳이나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이야기거리를 잘 선정을 해야 합니다. 어떤 이야기거리를 선정해야 하는가? 성경을 쭉 읽어보면은요, 사실 성경은요, 스토리텔링이에요. 예수님의 구원의 스토리를 텔링하는 거고요. 얘기를 잘한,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에 이야기꾼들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예, 이야기꾼들, 사랑방에서 이야기꾼들, 재밌는 분들, 그런 분들이 다른 거, 자극적인 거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아, 우리 교회는 이래야 돼, 저래야 돼, 이런 거 얘기하는 게 아니라 무엇을 얘기해야 됩니까? 그리스도의 사랑을 이야기하고, 그리고 내가 은혜 받은 건 얘기하고, 이런 것들이 얘기가 풍성한 교회가 되어야 돼요. 오늘 여기 이 교회를 보니까 영지주의자들이 교회를 막 흔드는 가운데서 지금 어떤 소식이 요한에게 들려졌습니까? 가이오라는 사람이 있는데, 하, 그 사람은 진짜 정말 된 사람이더라. 아, 왜요? 그 사람은 아, 진짜 이 순회 그, 그 설교자들, 어, 그리고 열심히 복음 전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을 어떻게 그렇게 잘 섬기는지 몰라. 이러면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교회 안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었잖아요. 지금 여기 영지주의자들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얘기가 있었는데 그것을 다 잠재운 사람이 누구 이야기입니까? 가이오라는 사람 얘기예요. 예. 어떻게 남 섬기는 게, 예? 남 섬기는 게 자극적인 얘기보다 더 재밌을 수가 있을까요? 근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교회 안의 분위기를 그렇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요한도 대단하지만 이 요한이 사역했던 교회의 성도들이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그 어려운 순간에서도 은혜의 말씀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어려운 순간에서도 사랑 나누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우리 교회가 바로 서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가이오는요, 말씀 안에서 진리를 따라 신실하게 살아가는 성도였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들을 극진히 대접했대요. 온 교회가 칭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요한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성도들 사이에 이런 진실된 교제가 계속되어야 한다라고 격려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교회를 너무 사랑했어요. 그 마음이 이 편지에 아주 계속 이렇게 녹아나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이 절 말씀. 시작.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멘. 아멘. 어, 사랑하는 성도님, 이거는 너무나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잖아요. 그렇죠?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우리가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또 이렇게 할 때 어떨 때는 무슨 얘기를 나눠야 될지 모를 때가 있어요. 네. 여러분, 저는 어떨 것 같습니까?
저도 그래요. <laughs> 그래서 사실 이제 우리 교회 처음 오시는 분들 이렇게 오시면은, 어, 제가 이제 그 청년 사역을 할 때 교회에 이렇게 어떤 청년이 새로 왔어요. 그러면 이 청년을 어떻게 그 친교 시간에 우리가, 어, 어, 같이 이렇게 좀 얘기를 하고 해야 할까? 이게 너무나 너무나 어려운 문제예요. 왜냐하면 자칫 잘못하면은요, 새신자분 오셔가지고 호구조사 당하고 가거든요. 예. 딱 오셔가지고 옆에 앉아가지고, 아, 나이는 몇 살이에요? 이렇게 먼저 물어보고, 또 어디 사세요? 물어보고, 어, 나 거기 같이 사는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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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에 언제 오셨어요? 뭐 이렇게 막 계속 물어다 보다면 이분이 부담스러워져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거리를 뭘 이야기해야 될지를 모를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얘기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축복하는 얘기했으면 좋겠어요. 예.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의 영혼이 잘됨 같이 우리 성도님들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아멘.
이 절에 나오는 이 잘됨이라는 문, 어, 단어는요, 문법상으로 보면 이런 잘되고 복된 상태가 계속 유지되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예. 한번 과거에 있었고 없어진 것이 아니라 이것은요, 계속 진행형이에요. 복된 상태가 계속 유지된다. 단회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다. 계속 잘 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잘됨에 사용된 단어에는요, 모두 신의 영역을 나타내는 단어가 쓰여져 있습니다. 요한은 이런 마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성도들이 계속 잘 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이 말씀을 쓴 것이죠. 동시에 이것은 요한의 신앙 고백입니다. 성도들의 생사화복이 하나님의 주권에 있다는 고백이고요. 오직 하나님만 성도들을 지키시고 복을 주실 수 있다라는 고백이지요. 여기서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지금 요한이 사역하는 이 교회는 우리가 아까도 살펴봤지만, 어, 영지주의자들이 계속해서 지금 교회를 흔들고 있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영지주의의 특징은 육은 악하고 영은 선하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둘을 분리시키죠. 그런데 예수님의 성육신도 부인하는 가르침이 어디에서 나오느냐? 바로 이 부분에서 나오는 거예요. 요한은 이 절에서 성도들을 축복하는데 어떻게 축복하는지 잘 보십시오. 내 영혼이 잘됨 같이 라고 이야기하죠. 예. 우리 영혼이 구원받고 우리 영혼이 잘되는 것 같이, 그리고 그 이후에 뭐, 그 이후에 뭐라고 나옵니까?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요한은요, 성도들의 영혼도 잘되고 육신도 잘되기를 기도하면서 영지자의, 영지주의자들 잘못된 가르침을 지금 바로잡고 있는 거예요. 네. 사랑하는 성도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도요, 교회 안에서 서로 축복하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가르치고 할 때에 주님의 진리가 사랑으로 포장되어서 잘 이렇게 전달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우리 영혼은요, 하나님께서 만드셨고 우리 육체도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우리 교회도 하나님께서 만드셨고 여러분의 가정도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특별히 여러분의 사업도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그 가운데 여러 가지 이런 파도가 있지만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손에 있고 하나님께서 선하게 하실 것을 여러분 믿고 입술로 고백하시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이 어느 것도 중요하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다 중요합니다. 우리의 육도 중요하고 그리고 우리의 영혼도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영혼과 육신에 온전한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깨닫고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삼 절과 사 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삼 절과 사 절. 시작. 형제들이 와서 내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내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아멘. 요한이 심히 기뻤다고 말하는데요. 요한은 사람들에게 가이오가 얼마나 진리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섬기는지를 전해 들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삼 절에 보니까요, 한 사람한테 들은 게 아니었어요. 형제들에게 라고 나오죠. 형제들에게. 지금 가이오의 얘기를 하는 사람이 한 사람 얘기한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여러 명이 요한에게 그 얘기를 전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가이오는 진리 안에서 바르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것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정도로 영향력이 있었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이렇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요, 그냥 그, 아, 그걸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냥 포스가 느껴진다 뭐 이런, 이런 얘기 하잖아요. 어떤 사람들 착 보면은 아, 그분만 보면은 진짜 머리가 숙여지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게, 이게 영향력 아닙니까? 삼 절에 보니까 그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하는 일이 있어요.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라는 말이 나오죠. 진리 안에서 행하면 이런 영향력이 우리 가운데 생깁니다. 그것은 바로 성화된 우리의 모습이겠지요. 이 말은요, 과거에 한 번 일어난 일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현재에도 계속되는 시제를 지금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의미는 가이오가 진리 안에서 너무 모범적으로 신앙생활을 한다는 소문이 요한에게 한 번 들려졌던 것이 아니라 과거에도 들려지고 지금도 계속 들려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은 이런 가이오의 모범적인 신앙생활을 여러 사람으로부터 계속해서 여러 번 듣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요한의 마음이 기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모두의 신앙생활도 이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도들이 진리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헌신하고 서로를 위해서 섬기는 아름다운 모습이 우리 하나님께 계속 들려지고 또 계속 보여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런 기쁜 소식을 들으시는 하나님께서 기쁨을 감추지 못하실 것입니다. 사 절 말씀이 하나님의 마음일 건데요. 사 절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이것이 우리 교회를 바라보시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모두가 기쁨의 자녀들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그런 하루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